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의 8글자는 곤지갈석 거야동정이며 곤지갈석 거야동정에 대해 중국 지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맛곤, 날일과 견줄비가 합쳐진 글자로 해 밑에 많은 사람이 줄 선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못지, 물수와 어조사 야자가 합쳐진 글자로 물이 흘러 들어오거나 나가는 연못, 도랑을 표현한 글자라고 합니다. 돌갈, 뜻을 의미하는 돌석과 음을 나타내는 어찌 갈이 결합된 한자이고요. 돌석, 벼랑 끝에 매달려 있는 돌덩이를 보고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클거, 뜻을 나타내는 쇠금과 음을 표현하는 클거가 결합된 한자이고요. 들야, 흙토와 수풀림이 합쳐진 한자로 흙과 나무가 많은 곳, 즉 숲이 우거져 있는 들판, 교외 지역을 의미하는 글자로 표현되었다고 합니다. 마을동, 물수와 같을 동자가 합쳐진 글자로 강이나 하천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았는데요. 그래서 마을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뜰정, 집, 엄과 조정 정자가 합쳐진 글자인데요. 임금이 신하들과 업무를 보던 곳을 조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조정에 집, 엄이 더해져서 큰 집에 있을 법한 뜰, 마당을 뜻하는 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곤지갈석 거야동정, 맛곤 못지 돌갈 돌석, 클거 들야 마을동 뜰정. 곤지갈석이요 거야동정이라. 곤지와 갈석이 있고 거야와 동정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입니다. 곤지와 갈석, 그 중에서 곤지는 어디인가요? 바로 중국 대륙 서남쪽 운남성에 있는 곤명지로 인도로 가는 통로이면서 중요한 무역로였다고 합니다. 이와 반면에 갈석은 중북 하북성에 있는 갈석산으로 중국 고대 제왕들이 순행에 자주 등장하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라의 우왕, 진나라의 진시황, 한나라의 무제도 바로 이곳을 들렸다고 합니다.
거야와 동정은 어디인가요? 거야는 중국 태산의 동쪽에 있는 큰 늪지대를 말하며 동정은 중국 호남성 북부와 양자강 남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중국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800리 동정호라고 할 정도로 크고 넓은 호수였다고 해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곤지갈석 거야 동정 맛곤 못지 돌갈 돌석 클거 들야 마을동 뜰정. 곤지갈석이요 거야 동정이라. 곤지와 갈석이 있고 거야와 동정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